아직 남원택 선수도 장사를 등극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오창록 장사 같은 경우는 지난해 정말 눈부셨습니다. 창녕대회 그리고 천하장사, 아, 천하장사 씨름 대축제에서 예산에서 펼쳐진 대회였었는데 그 대회에서 장사에 등극했었던 오창록 장사입니다.
자, 그 상대 남원택 선수는 이천십구 년 구례 장사 씨름대회에서 준우승을 차지했던 최고의 성적을 갖고 있죠.
그렇습니다.
자, 항상 준비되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자, 뭐 또 오창록 선수 간의 대결은 아주 재밌다고 봐야죠.
네. 예. 이 오창록 장사가 지난해 두 개의 대회나 장사 타이틀을 가져갔었고, 어, 워낙 또 좋은 신체 조건을 가지고 있고 또 힘도 겸비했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보면 이 한라급에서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로 꼽히는 선수가 오창록 선수예요.
자, 거기다 오창록 선수는 공격형의 씨름을 하기 때문에 승률이 높은 겁니다.
네. 뭐 화려한 기술을 많이 보여주는 오창록 장사입니다. 본인의 지금 주특기는 들배지기이긴 합니다만 어, 정말 다양한 기술들을 가지고 있는 오창록 장사예요. 남원택 선수의 주특기는 이제 들배지기와 호미걸이입니다.
자, 남원택 선수도 보지 않았습니까? 조금 전 끝난 이강재 선수의 모습.
네,
이 체급의 최강자를 그것도 이 대 영으로 물리치고 사 강에 진출했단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본인도 승리의 방정식은 공격입니다.
예, 두 선수가 설날 대회 때 삼, 사 위 결정전에서 만난 적이 있는데요. 당시 오창록 장사가 삼 위, 사 위의 남원택이었습니다. 바로 직전 대회 만났었어요. 첫 판입니다. 자, 번쩍 들었던 남원택. 그러나 맞배지기로 응수하면서 오창록이 더 높게 들어올립니다. 다리 기술 배지기. 결국 오창록의 첫 판입니다.
자, 이렇게 오창록 선수는 한번 공격을 하면은 끝까지 승패를 떠나서 공격을 이어진다는 겁니다.
네, 그렇죠. 어, 지금 남원택 선수도 번쩍 들면서 기술을 시도해 보려고 했습니다만 맞배지기로 오창록이 더 큰 힘을 발휘했었습니다.
그렇죠. 결과적으로는 힘의 대결에서 오창록 장사가 우위였다는 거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상대 두 발을 들어 올려서 그 다음 마지막은 털어내면서 왼배지기로 완벽하게 마무리하는 오창록 장사.
네, 예, 그렇습니다. 들고 있는 과정 또 들어지는 과정에서도 계속 이 다리 기술을 호시탐탐 노렸습니다만 결국 들배지기로 이렇게 첫 판을 챙겨가는 오창록 장사입니다.
자, 들어서 튕겨내고 그 다음 마지막 마무리 왼배지기까지 가는 동작, 완벽한 삼박자가 이루어졌거든요.
예, 네. 직전 대회가 이제 설날 대회였었는데 당시 이제 홍성에서 펼쳐진 설날 대회 삼, 사 위 결정전에서 삼 위 오창록, 사 위 남원택이었었고 우승은 앞서 탈락했던 팔 강에서 지금 첫판 이 첫 경기에서 좀 아쉽게 떨어진 최성환 장사가 설날 대회 우승을 차지했었습니다. 자, 이렇게 첫 판을 가져간 영암군 민속씨름단의 오창록 장사.
이 한라급은 김기태 감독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 선수 시절에 열두 번의 한라장사 등극이 있었습니다.
자, 선행도 베풀었지 않았습니까?
예.
화려한 안다리로 승리를 하고 나면은 같이 이웃, 이웃에 좋은 봉사활동을 했던 우리 김기태 감독 아닙니까?
음. 그렇죠. 그리고 동작구청의 최지환 감독과 신태근 코치인데요.
자, 이제 뭐 지도자로서는 뭐 정말 명지도자의 반열에 올라가 있는 두 지도자들 아닙니까?
예. 둘째 판 호미거리 시도 밀어치기. 아, 호미거리가 들어갔습니다만 개의치 않고 밀어치기 오창록 장사 이 대 영 승리.
자, 완벽한 중심을 딱 낮춰서 본인의 중심을 잡고 난 다음에 호미거리 대치기를 완벽하게 성공시키는 오창록 장사.
네. 자, 이렇게 이 대 영으로 영암군 민속씨름단의 오창록 장사가 준결승에 진출하면서 팔 강 첫 번째 경기, 두 번째 경기 구미시청의 이광재, 영암군 민속씨름단의 오창록 장사가 승리를 거두면서 준결승에서 두 선수가 만나게 됐습니다.
자, 남원택 선수가 중심이 높았어요. 높, 높은 상태에서 호미거리를 하다 보니까 중심을 잡아야, 내 중심을 잡아야 상대 중심을 무너뜨릴 거 아닙니까?
음, 그렇죠.
오히려 중심이 높음으로 인해서 이 오창록 장사에게 호미거리 대치기를 당하고 말았죠.
예.